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한 여인의 병을 고쳐주시는 말씀입니다. 십일 절부터 십삼 절의 말씀을 보시면 열여덟 해 동안이나 귀신 들려 앓으며 꼬부라져서 조금도 펴지 못하는 한 여자가 있었는데요. 이 여인을 예수님께서 보시고 고쳐주시지요. 귀신을 쫓아주십니다. 여러분, 이 얼마나 귀하고 기쁜 일입니까? 귀신이 쫓겨나고 병이 치유받고, 그리고 이 여인이 병이 치유받은 후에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잖아요. 그런데 이 일을 두고 아주 못마땅하게 여겼던 한 사람을 보게 됩니다. 바로 회당장이지요. 회당장이라면 유대인들이 모여서 예배하고 기도하는 회당, 우리식으로 말하면 교회의 장을 말합니다. 목사님이나 장로님 정도 되겠지요? 자, 그런데 여러분 이상하지 않습니까? 사람이 치유받고 구원받으면, 귀신이 쫓겨나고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면 그 누구보다도 기뻐해야 될 사람이 회당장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 회당장은 사람이 치유받고 구원받는 것을 보면서 왜 기뻐하기, 기뻐하지는 못하고 못마땅하게 여겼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보면 그 회당장이 못마땅하게 여겼던 나름의 이유가 있습니다. 십사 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같이 읽어보실까요? 회당장이 예수께서 안식일에 병 고치시는 것을 분내어 무리에게 이르되 일할 날이 엿새가 있으니 그 동안에 와서 고침을 받을 것이요 안식일에는 하지 말 것이니라. 예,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회당장의 이 말이 일리가 있지 않습니까? 예, 문제는 예수님께서 여인을 고쳐주신 그 때가 안식일이었다라고 하는 게 문제예요. 문제는 그 곳이, 예수님께서 그 여인을 고쳐주신 곳이 회당이었기 때문에 문제가 되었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유대인들은 아시죠? 안식일에 일하지 않습니다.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것이 유대인에게는 최우선순위였기 때문에요. 목숨처럼 지키는 것이 안식일이었기 때문에요. 안식일에 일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다른 곳도 아닌 회당에서, 다른 날도 아닌 안식일에 예수님께서 여인을 고쳐주셨으니 이 회당장의 눈에는 예수님이 뭐 하고 있다고요? 일하고 있다, 그렇게 본 거예요. 안식일을 범하고 있다, 그렇게 본 겁니다.
그래서 하는 말이에요. 귀신을 쫓아내시는 것 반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병을 고쳐주시는 것 반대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다만 무엇을 반대하겠다는 거예요? 안식일에 하는 거, 안식일에 병을 고치는 거, 그거는 아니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저는 오늘 말씀을 좀 전 이해 편견을 내려놓고 말씀을 묵상하면서 어, 이 회당장의 말이 일리가 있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일리가 있지요. 병을 고칠 땐 고치더라도 안식일도 지키면서 평일에 고치면은 제일 좋지 않겠습니까? 가끔 신앙생활을 하고 목회를 하다 보면은요, 제가 목사로서 조금씩 서운해질 때가 있습니다. 언제냐면은 평일에 하실 수 있을 만한 일을 꼭 주말에 하겠다는 분들이 계세요. 그죠? 아, 평일에 바쁘시지요. 일하느라고 직장 다니느라고 쉬느라고 얼마나 바쁩니까? 그런데 가만 제가 생각해 보면 그래도 평일에 할 수 있을 것 같은 거예요. 아니, 평일에 어려우면 금요일 저녁이라든지 토요일이라든지 얼마든지 마음이 있으면 하실 수 있을 만한 일입니다. 그런데 꼭 그걸 주일에 해야 된다고, 뭐 예배를 못 나와요, 기도 순서를 못 지킬 것 같아요, 이런 얘기 하실 때, 어, 때를, 때가 있으면 아, 저는 목사로서 왠지 좀 서운해져요. 하나님께서 보실 때 어떻게 보실까? 똑같은 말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아유, 바쁜 거 압니다. 피곤하신 거 알지요? 그 일이 중요한 거 압니다. 근데 가급적이면 언제 하고요? 평일에 하시고, 예, 주일에는 예배 지키셔야지요. 지금 이 회당장이 거의 그런 식의 말을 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병 고치는 거 반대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귀신 쫓아내는 거 반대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거는 좀 평일에 좀 하고 안식일에는 그런 일을 좀 하지 말아야 되지 않겠느냐. 안식일은 거룩하게 지켜야 되지 않겠느냐. 뭐 틀린 말도 아니잖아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 회당장의 말을 들으시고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뭐라고 평가하시느냐, 외식이라고 평가하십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지금 일을 하신 것이 아니라 구원하셨기 때문이라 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십오 절 십육 절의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십오 절 십육 절.
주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외식하는 자들아, 너희가 각각 안식일에 자기의 소나 나귀를 외양간에서 풀어내어 이끌고 가서 물을 먹이지 아니하느냐? 그러면 열여덟 해 동안 사탄에게 매임 바 된 이 아브라함의 딸을 안식일에 이 매임에서 푸는 것이 합당하지 아니하냐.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외식하는 자들아, 그렇게 말씀하세요. 외식하는 자들아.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설명하시는 말씀을 들어보니까 아, 예수님께서는요, 이런 관점이 있으시더라고요. 뭐가 일이냐, 뭐가 일이 아니냐. 예수님의 시각, 예수님의 관점에서 보면은요, 자기에게 이익이 되는 것은 일입니다. 나에게 이익이 되는 건 일이고요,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건 일이 아닌 거예요. 여러분, 십오 절, 십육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십시오. 안식일에, 너희가 안식일에 뭐라고 말해요? 자기의 소나 나귀를 외양간에서 풀어내어 이끌고 가서 물을 먹이지 아니하느냐? 너네 안식일이라고 너네들 가축, 너네들 짐승들 물 안 줘? 밥 안 줘? 주잖아. 근데 여러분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자기의 소나 자기의 나귀라고 얘기를 해요. 다시 말하자면 뭐예요? 자기 이익을 위해서 너희가 일하고 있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십육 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십육 절 말씀을 보면은요, 그러면 열여덟 해 동안이나 사단에게 매임받은 이 누구의 딸을요? 아브라함의 딸이에요. 아브라함이 누구예요? 하나님을 말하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의 딸을, 하나님의 자녀를 다시 말하자면 내 딸이 아니라는 거예요. 나의 이익을 위해서 내가 지금 이 일을 하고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이 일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일은 무슨 일이에요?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너네들은 너네들의 이익을 위해서도 안식일을 범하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지금 이 여인을 고치는 것을 일하고 있다고 지금 비난하고 정죄한다고? 뭐라고요? 외식하는 자들아. 외식이라고 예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만일 예수님께서 그 여인을 고쳐주시면서 돈을 받으셨으면 일이지요. 만일 예수님께서 그 여인을 고쳐주시면서 사람들의 뭔가 명성, 사람들의 어떤 존경을 추구하셨더라면 일이지요. 뭐 꼭 돈을 벌어야 일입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 어떤 이익을 위해서 여인을 고쳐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를 긍휼히 여겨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지금 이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건 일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나름 신실하다고 자부하며 고칠 땐 고치더라도 평일에 좀 고치라고, 안식일은 일하지 말라고 거룩하게 지키라고 훈수를 두는 유대인은 예, 일하고 있는 거라는 거예요. 자기 이익을 위해서. 그러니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실 수밖에 없어요? 외식하는 자들아 말씀하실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예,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예수님의 관점과 우리의 관점이 얼마나 다른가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역시 외모를 보시는 분이 아니라 그 사람의 행위를 보시는 분이 아니라 뭘 보시는 분이에요? 중심을 보시는 분이고요. 마음을 보시는 분이더라. 그러면서 한 가지 깨닫게 되고 다짐한 것이 있었습니다. 아, 일리로 살 것이 아니라 진리로 살아야 되겠다. 이 회당장의 말 일리 있잖아요. 야, 안식일은 거룩하게 지켜. 그런 일은 좀 평일에 하고 말이지. 일리가 있잖아요. 우리도 그런 말 많이 하잖아요. 우리도 그런 생각 많이 하잖아요. 나는 오늘 교회 나와서 예배를 드리니까 나는 지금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것이라고 생각하고, 나는 일반의 그런 업무들은 다 평일에 하고 있으니까 말이죠. 그런데 여러분, 일리는 있을는지 몰라도 그건 진리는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만일 교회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고 기도를 하고 봉사를 하고 헌신을 한다 하지만 만일 우리가 그러한 모든 일들 가운데 무엇을 추구하면은요, 나의 이익을 추구한다면 그건 뭐 하고 있는 것입니까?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게 아닌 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의 시각에선 그런 거예요. 우리 시각에는, 사람의 시각에는 어, 오늘도 주일 성수했다. 어, 예배 열심히 드리고 있다. 기도하고 계시네. 헌신하고 봉사하고 계시네. 우리 시각에서는요, 저분은 정말 주일을 성수하시는 분이야. 나는 지금 주일을 성수하고 있어 라고 생각하고 볼 수 있어도요, 하나님의 시각은 다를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고 주일에 교회에 나와서 예배를 드린다 하면서도 마음으로 내가 사람들의 인기를 위하여 사람들의 눈치를 보면서 우리가 하고 있다면 그것은 일이라고 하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진리로 살아가는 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일리로 살아가면 안 됩니다. 특별히 교회에서는 더더욱 일리로 말하면 안 됩니다. 일리는 다 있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일리는 다 있어요. 일리 없이 말하는 사람이 어디에 있어요? 교회 다니는 사람 치고. 다 제가 보니까요, 그래도 그리스도인들이 참 선하고 좋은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요, 하시는 말씀들을 보면은요, 다 일리가 있어요. 그냥 일리도 없는 사람은 하나도 없어요. 제가 목회하면서 제가 정말 절감한 게 그게요. 그거예요. 아무리 저분이 왜 저런 말씀을 하실까? 이해가 되지 않아도요, 생각해보고 그분 입장에서 생각해보고 들어보고 하면은요, 아, 그래서 저런 말씀을 하시는구나. 일리는 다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일리로 말하잖아요. 그러면 안 돼요. 왜냐하면 다 일리가 있거든요. 결론이 안 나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하면은요, 진리로 말하는 사람입니다. 진리로 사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하는, 오늘 하는 말이 어제 했던 말과 다르면 안 돼요. 그러지 않습니까? 오늘 하는 말이 어제 하는 말과 달라요. 왜요? 그 일리로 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생각하기 나름이거든요. 근데 여러분, 진리로 사는 사람은요, 오늘 하는 말이 어제 하는 말과 다르면 안 되고요, 지난주에 했던 말이 오늘 하는 말과 달라지면 안 됩니다. 앞에서 하는 말과 뒤에서 하는 말이 다르면 안 됩니다. 교회에서 하는 말과 집에 다녀와서 하는 말이 집에서 하는 말이 다르면 안 됩니다. 다른 사람 들어보, 말 들어보니까요, 어, 그것도 일리가 있네. 말 들으면 생각이 바뀌어요. 저 사람 말 들어보면 어, 그것도 일리가 있네. 생각이 바뀌어요. 그러니까 때에 따라서 내 말도 달, 달라져요. 바뀌어요. 그럼 왜 그런 거예요? 진리로 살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일리로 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진리로 사는 사람은요, 예, 바뀌지 않습니다. 변하지 않습니다. 진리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셔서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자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진리로 사는 것은 어떤 거냐? 다른 거 아니지요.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것이 진리로 사는 것입니다. 내가 하는 이 말이, 내가 하는 이 행동이 과연 사랑에서 비롯된 것인가?
사람을 살리는 일인가? 영혼을 구원하는 일인가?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우는 일인가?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일인가? 여러분, 이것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이것만 생각하시면은요, 앞에서 하는 말과 뒤에서 하는 말이 다를 수가 없어요. 어제 하는 말과 오늘 하는 말이 다를 수가 없어요. 사랑으로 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하는 말과 행동이 사람을 세우는 행동이시기를 바랍니다. 영혼을 구원하는 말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교회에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라 교회의 덕이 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런 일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병든 자, 귀신 들린 자 고쳐주시니까 이 여인이 뭐라고 그럽니까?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잖아요. 예수님께서는 일하신 게 아니에요. 진리로 사신 것이지요. 이렇게 예수님처럼 진리로 사는 자 되셔서 여러분, 사람을 살리고 영혼을 구원하고 교회를 세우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며 기쁨과 감사로 살아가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